정말 구원받은 걸까? 흔들릴 때마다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는 신앙의 여정을 걷다가 가끔 아주 깊은 어둠 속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질문이 가슴을 파고듭니다. 저 정말 구원받은 걸까요? 아무리 기도해도 마음은 답답하고 영혼은 무거운 침묵에 갇힌 듯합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영상 끝에 기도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구원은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늘 주일이면 앞자리에 앉아 예배드리고 성경도 성실히 읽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정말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그녀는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상처도 많았고 누군가를 미워했던 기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 한켠엔 스스로 용납하지 못하는 죄책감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눈물로 보내던 어느 밤, 그녀는 조용히 성경을 펼쳤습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 순간 그녀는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의 깊이로 증명되는 게 아닙니다. 행위의 완벽함으로 유지되는 것도 아닙니다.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렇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내가 붙잡는 게 아니라 그분이 붙잡고 계신 은혜입니다. 혹시 요즘 스스로를 정죄하고 계신가요? 나는 아직 멀었어. 내가 구원받았다고 말하기엔 너무 부족해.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 구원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결코 흔들리지 않을 약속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3절 34절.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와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은 자주 흔들립니다. 때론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죄책감에 발걸음을 멈춥니다. 구원은 은혜라고 배웠지만 제 삶을 돌아보면 감히 그 구원을 말할 수 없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섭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주님의 사랑에서 저를 끊을 수 없다는 그 말씀, 그 진실 앞에 제가 다시 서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눈에 보이는 흔들림보다 보이지 않는 진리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내가 주님을 향해 달려갈 때에도 주님이 먼저 저를 향해 손을 뻗고 계셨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안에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세요. 무너진 심령 속에 다시 한번 소망을 불어넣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울림을 주셨다면 댓글로 아멘 남겨주시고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요. 더 깊은 신앙 이야기 궁금하신가요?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세요. 블로그 주소 확인하고 블로그 꼭 방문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매일 함께 누리세요.